진짜 찐이야 찐팀장과 함께합니다. 스텔라루멘 함께 보고 계시고요. 지금 가격 615원으로 함께 하십니다. 자, 사실 스텔라 코인과 스텔라루멘 코인의 차이가 뭐예요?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이 계시죠. 예, 초보자분들은 당연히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해요. 하나만 짚고 넘어가면요. 스텔라 코인은요, 도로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스텔라 루멘이 그 위에 있는 화폐다. 네, 그 도로를 달리는 화폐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간단하죠? 그러니까 뭐 대부분 스텔라 코인이라고 말할 때 스텔라 루멘을 뜻하는 경우들이 많아요. 스텔라는 그냥 블록체인 플랫폼 그 자체고요. 스텔라 루멘은 그 안에서 거래나 거래 수수료 지불하거나 자산 전송 그런 중간 매개 역할을 하는 디지털 자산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거 자체가 지금 화폐, 예, 가상화폐. 저런 화폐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잠깐 짚고 넘어갔고요. 지금 스텔라루멘 뭐 현재 SEC 소송이 제기되면서 계속해서 뭐 끝났다라고 얘기를 하지만 계속해서 문제가 모여들고 있는 만큼 시장 전체 상승 가능성이 높아졌다 생각하는 경우들이 많으세요. 그러나 지금 이렇게 할 문제가 지역적으로 시장의 물량이 많이 대나무면 우리는 여러 가지로 뭐 락업 해제 일정이라던가 뭐 이런 것들을 좀 보셔야 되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말씀드리지만 계속해서 좀 올라갈 가능성을 좀 계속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왜 그걸 가져왔냐? 뉴스를 좀 가지고 왔습니다. 일단 리플과 SEC가 5년간의 법적 싸움을 끝내면, 자, 스텔라 코인 같은 경우는 35%를 예상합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뉴스에서 정확하게 좀 말씀드리고 있는 거고요. 이 결의안은 사실 업계 전반적으로 좀 긍정적인 분위기를 좀 내고 있죠. 그래서 지금 스텔라 루멘의 그 중요한 저항선을 돌파하면서 상승세가 지속될 것이다. 이렇게 좀 얘기가 되고 있고요. 사실 이런 것들이 8월 7일부터 계속된 그런 5년 동안 지속된 소송이 좀 종결이 됐고, 디지털 자산 규제에 대한 대리인 역할을 좀 계속하면서 다시금 계속해서 스텔라루멘 지금 보고 있습니다. 리플 SEC 해고가 좀 중요한 이유가요. 일단 뭐 창립자가 리플을 공동 창립을 했다라는 거 뭐 알고 계시겠지만, 그래서 전 세계로 보낼 때 가장 저렴하고 빠른 대안을 하는 게 뭘까라고 했을 때 스텔라 루멘으로 목표를 잡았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이제 리플과 스텔라 루멘이 같이 가야 된다라는 거, 그리고 그로 인해서 섹션 송금 부분이 다시 활성화되면서 안정적인 가격 변동으로 이어질 확률이 굉장히 크다라는 것까지 보셔야 됩니다.
근데 사실 스텔라루멘 같은 경우에는요, 계속해서 성과가 좋은 디지털 자산이긴 하지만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지금 스텔라루멘 그 장기 하락세를 좀 벗어났어요, 최근에. 하지만 지금 굉장히 부진한 성과를 이뤄내고 있습니다. 이거를 어떻게 갈 것인가. 그거를 확신할 수 있는 여러 가지의 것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저는 스텔라루멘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리플과 함께 보셔도 너무너무 좋은 코인이기 때문에 이 호재를 같이 넘어가셔야 됩니다. 뭐 저와 함께 하셨던 분들이라면 아시겠지만 이때 아, 참 지지부진하다. 아, 스텔라루멘 진짜 어떻게 해야 되냐. 이 박스권에 갇혀 있었을 때 많이 힘들어 하셨죠. 근데 이때 호재와 함께 거래량 틔워주고요. 거래량 살짝 보여드릴게요. 거래량 틔워주면서 굉장히 크게 올라갔어요. 네. 그리고 지금 그 상승세와 더불어서 어떻게 하면 이걸 가지고 더 크게 갈 것인가. 지금 스텔라루멘 보시는 분들 거의 3,000원까지 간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 많으시거든요. 많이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뉴스 기사에서도 마찬가지지만 35% 이상을 갈 것이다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기 때문에 만약에 스텔라루멘 가지고 계신 분들이라면 저와 좀 함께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관련된 호재 보내드릴 거고요. 사실 우리가 중요하게 보고 있는 게 지금 계속해서 ETF가 승인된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한테만 좀 집중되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것들과는 좀 다른 결로 내가 수백 수천억씩 좀 올릴 수 있는 코인이 무엇인가에 대한 부분을 좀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는 ETF 승인이 된 코인과 안 된 코인으로 아예 나눠지기 때문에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코인을 이제는 따로 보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런 코인들이 도대체 무엇이냐. 2025년에 지금 뭐 바이낸스, 코인베이스, OKX 뭐 이런 주요 거래소에서 상장 예정인 잡혀있는 코인이 무엇이냐 한다면 지금 제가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위에 보이시는 번호 010-3981-4301로 연락 주시면 제가 관련된 부분과 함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코인명과 뭐 상장 거래소 추가로 매수, 매도 타점 이런 것들 얘기해 주시고요. 스텔라루멘 같은 경우에도 큰 호재와 함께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고 말씀드렸죠. 그것 또한 어떻게 매도, 매수 타이밍을 잡느냐에 따라 완전히 결과는 달라지기 때문에 저와 함께 하시죠.
자, 절대적인 것, 우선적인 것은 반드시 존재합니다. 적정선에서 매도를 하고 내가 수익을 챙겨야 그게 지금 코인을 하는 이유잖아요. 저한테 숫자 1만 보내주신다면 세력의 목표가 말씀드릴 거고요. 그리고 매수가 이렇게 적어서 문자로 발송을 해드릴 겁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목표가에 전량 매도하시고 나오시면 되는데, 혼자 하시기 힘드신 분들은 저희가 소통방에 입장을 하시게 되면은 거기에 실시간으로 브리핑을 해드릴 거고 연락 주시면 될 것 같거든요. 우리가 소통방에서 적게는 50%, 많게는 지금 5000%까지 나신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이제는 이 불장 초입에서 잘만 진입하면 졸업이 가능하십니다. 우리 졸업해야죠. 너무 불안해하지 마시고요. 제 오픈 카톡방 들어오셔서 매수 매도 사인 맞춰서 진행하시면 됩니다. 자, 위에 보이시는 번호 010-3981-4301로 연락만 주시면 되거든요. 아, 내가 언제 매도해야 될지, 매수해야 될지, 아, 지금 들어가야 될지, 물타기를 해서 나와야 될지 고민되시는 분들이라면 숫자 1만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일단은 연락 주시면 카카오톡방 초대해드릴 거고요. 번호 받아가시면 됩니다. 아무래도 지금 이 소통방에서는 극비의 코인을 제가 소개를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이것 때문이라도 내가 가지고 있는 거 정보 일단 받아보고 결정하도 늦지 않다고 말씀해 주시는 거거든요. 자, 무료 전화번호입니다. 010-3981-4301로 연락 주시면 무료로 정보 제공해 드릴 거고요. 아, 지금 내가 이걸 해야 되나? 이 극비의 같은 경우에는 아마 지금 하시는 분들이라면 이런 소식들이 많이 있으니까요. 내가 들어보고 결정해서 늦지 않다고 말씀드립니다. 저한테 문자 보내주시고요. 찐팀장님 이렇게 수익 많이 났는데 뭐라도 좀 해드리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이라면 제가 늘 <laughs> 말씀드리지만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면 제가 영상 찍는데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번호 남겨주세요. 010-3981-4301입니다. 그럼 오늘도 좋은 수익 내시고요. 저는 또 다음에 뵙겠습니다. 그럼 안녕.